선대위원장에 또 윤상현 의원 들어갔고 또 조경태 의원은 여기에 대해서는 선거운동 중단을 선언을 했거든요. 그래서 보면서 일단 한동훈 대표는 계속해서 이제 합동 유세라던가 이런 활동들을 이어갈지도 좀 궁금하더라고요.
일단 글쎄요, 뭐 날짜가 좀 남았으니까 어, 뭐 어떤 행보를 할지는 조금 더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여러 가지를 고민하시겠죠.
음.
일단 사전투표하는 장소는 어, 광주에서, 예, 이제 제가 공지를 아까 올렸어요.
광주, 예, 광주. 네.
그래서 이제 했는데, 음, 그 사이에 어떤 행보를 할지는 너무 유동적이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자꾸 하면 아, 이게 감정적으로 이게 될까 싶어요.
음. 음.
저는 어제 사실은 제가 이제 다른 방송에도 좀 말씀드렸지만 본인이 경선에서 아주 석연치 않은 이유로 안 된 상태에서 후보가 된 사람의 지원 유세를 참여한다는 것 엄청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저는, 저는 그런 경험이 두 번 있어요.
당연하죠. 당연하죠. 아, 그러세요?
제가 이십 년도 총선 때 강동구 갑에서 당협위원장을 이 년을 하다가 그냥, 그냥 하루아침에 날아갔어요.
어.
그냥 하루아침에.
음.
공천이. 그 낙하산 공천이죠.
음.
당시 김영호 공관위원장이 무슨 짓을 했는지 잘 아실 겁니다.
음.
당 망했잖아요.
음.
백삼 석 나왔습니다. 백삼 석.
음. 아, 그때가 한번, 그때가 한번.
그때 아무 연고도 없는 사람은 그냥 꽂아버린 거예요.
음. 그 지역에 고-, 연고도 없는.
이유도 없이. 예, 그냥, 그냥, 그냥 확.
아이고.
아무 이유도 없이.
음.
그래서 날아가고 이제 강동구라는 지역구를 잃고 그 사람 당에 떨어졌죠. 그리고 이제 구청장에 가 있는데 그거 한번 당하고 제가 야, 이거 안 되겠다 해서 이제 김종인 비대위부터 쭉 중앙에서 많이 활동을 했으나 이번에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.
네.
경선을 했는데 그 경선이라는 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제 아실 겁니다. 여러 가지로. 자, 그러면 이제 후보가 누가 됐죠? <clears throat> 뭐 도와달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그게 안 됩니다.
음.
사람이 <laughs> 정말 저보고 이제 비난하셔도 제가 받을게요. 저, 저는 못하겠더라고요.
음. 근데 쉽지 않은 건 맞아요.
음. 아, 저는 못하겠더라고요.
예, 쉽지 않은 건 맞고.
뭐 손을 내밀어서 하, 도와주세요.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뭐 그런다고 해서 바뀔 것도 아니겠지만 굉장히 그게 당선 그 후보가 된 사람은 또 알로 봐요.
아.
나 원래 되는 건데 뭐 너 왜 그러냐. 뭐 이런 식이거든요. 이번에도 보세요.
음.
김문수 후보 된 다음에 그날이 오월 삼일이잖아요. 오월 삼일 토요일 날 한 세 시 사십 분쯤에 발표 났잖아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축제 분위기 오케이. 그날 밤에 공동선대위원장에 한동훈 이름이 나온단 말이에요.
맞아, 그랬어.
아무런 연락도 없이.
맞아요. 기사부터 났어요.
예. 그러고 나서 어 이게 관례다.
맞아요, 맞아요.
관례 아닙니다.
그러니까 맞아요.
이 등까지 가리는 선거까지 해가지고 이 등 결선까지 한 적도 처음이고요.
아, 그거 까먹고 있었다. 아. 음.
이렇게 이 등이 선대위원장이 올라간 적이 없어요.
그렇죠. 예.
관례는 무슨 관례. 제가 팩트를 다 기억하고 있는데 그 기분이 나쁘잖아. 예를 들어서 제가 강동구에서 졌어.
나쁘죠. 예.
졌는데 저보고 어 우리 선대위원 저한테 얘기도 안 하고 뭐 어? 선대위원장 누구 윤희석 이러면 아 이게 기분이 좋아요?
굉장히 더럽죠. 예. 속상하고. 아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맞아요. 그 기사도 있었고 그 멀리 가기 전에 그 전에 김문수 후보가 후보 박탈됐을 때 그거 다시 되찾아 주는 것도 저는 안 했을 것 같은데요.
아 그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우리가 민주주의자고 공화주의자니까 당연히 뭐 거기에 대해서는 후보가 누가 됐든 후보를 어떻게 어 뭐 당선이 안 됐든 간에 그건 당연히 했어야 될 일이라고 봅니다만은, 자 그럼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.
전 그것도 안 했을 것 같은데요. 기분 나빠서. 음.
거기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느냐?
그렇죠.
김문수 후보 측에서.
거기에 대한 인정하고 평가하느냐.
예, 몇 분은 하더라고요. 거기 이제 소속된 몇 분은 그런 얘기를 해요.
아, 그래요.
예, 그거는 뭐 방송에서도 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
음.
그건 좋아요. 그 김문수 후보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한동훈 위원장, 한동훈 대표의 정치적 영향력을 인정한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윤상현, <laughs> 윤상현을 임명하고 이러면 안 되죠.
그것도 바로 다음 날.
가장 먼저 편으로 끌어들여야 할 대상은 한동훈 대표가 아닙니까? 그렇게 따지면.
그렇죠. 그렇죠.
그런데 어딜 갔어요? 하와이를 보내. 한덕수 뭐 어떻게 뭐 이런 얘기 정도 나오고 굉장히 공손하게.
음.
한동훈 대표한테는 안 그러잖아요.
음.
유세했더니 자기 정치한다고 처음에 안 나온다고 그래. 안 나온다고 그랬죠?
안 나온다고 뭐라 했죠.
예.
예, 뭐라 했죠.
그래서 나왔더니 한동훈만 외친다고 자기 정치한다고 그러고, 어, 또 옷 안 입었다고 옷 입, 입고 나왔더니 이제 윤상현으로 갚아주네.
옷 안 입고 왔다고 또 그러고. 아이고. 자, 그래서, 네, 그래서 여러분이 이래서 못 찍겠습니다.
여기까지. <laughs>
이런 글도 되게 많이 주시고. 그러니까 사실, 그러니까 기, 우리가 이제 그런 생각도 하게 돼요. 아, 근데 큰 걸 바라나? 큰 걸 바라는 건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그래서 제가, 제가 볼 땐 이겁니다. 자, 그래서 저, 저도 이렇게 열포, 이렇게 막 열이 나는데 얼마나 그 우리 지지하시는 분들이 기분이 나쁘시겠어요.
예, 예. 음.
그러나, 그러나, 그러나 한동훈이라는 어, 큰 정치적 자산을 더 우리가 키워야 되는 입장이지 않습니까?
속상하죠. 네, 속상하죠. 네.
그런 차원에서 어제 유세에 대해서는 평가를 해야 한다.
음.
마음은 아프지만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그렇죠.
예.
그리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자, 잘 하신 것 같아요.
네.
예, 예. 그리고 그 얘기도 하시더라고요. 지역구 선정을 참 잘했다. 그러니까 친한계 의원의 지역구도 아니고 친윤계 의원의 지역구도 아니고, 그러니까 뭔가 도봉구라고 하면 젊은 초선 의원이 있는 지역구에서 그냥 잘했다. 뭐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. 음.
서울이고 강북이니까 한 겁니다.
음.
뭐 김재섭 의원 지역구인지 김선동 전 의원 지역구인지 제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도봉이 두 개니까.
네네.
근데 어쨌든 우리가 어려운 지역, 어, 노도강이라고 그러잖아요.
음.
노원, 도봉, 강북. 거기에 지금 의석수가 하나인데 예, 거기에서 진짜 지원 유세가 된 거죠.
음.
어, 대단한 그 결심을 한 거고요. 뭐 용기도 용기지만 어, 인간적으로 저는 못하겠거든요, 진짜로.
음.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한동훈 대표도 참 감정적인 것보다는 일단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이제 뭔가 하려고 하는 노력도 참 커 보이고 또 어쨌든 당을 먼저 생각하는 그 마음이 아니면 참 쉽지 않은데라는 생각도 합니다. 그래서 늘 뭐 공공선에 대한 얘기를 하시잖아요.
네.
그걸 좀 실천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인다? 라는 생각도 듭니다.